<laughs> 기분 좋아졌어 지금.
올라가나요 혹시?
올라가지. 목소리만 넣을게.
그죠.
무서워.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누가 불지?
아 잠깐, 아차차. 그런데 나 이거 터트리는 거 무서워.
아니 많아.
오.
뭐야? 엄마.
쇼나, 사람한테 하면 안 돼.
박수. 아야 잠깐만 잠깐만, 사람한테 하면 안 돼.
위로, 위로.
아,
자, 자. 자, 빨리 여기 엄마랑 삼촌 생일 축하해요 해 빨리 여기.
우와. 엄마랑 생일 축하해요.
자, 쇼니 춤 한번 춰.
엄마, 너한테 나는 네가 엄마 선물이야.
개다리 춤 한번 춰. 쇼니 일어서서 해야지. 다리 흔들면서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됐다. 온유는 이제 사춘기라 안 해.
벌써.
응. 다시 춤춰봐. 아, 진짜 웃겨. <laughs>
찍었지?
응. 온유야, 온유야, 가까이 가지 마. 줘봐, 엄마 줘봐. 오빠, 오빠, 오빠. 안 돼. 됐어, 갖다 놔. 안 되겠다. 이리 와, 다시 이리 와. <laughs> 아, 무서워. 무서워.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설탕을 너무 두껍게 해서 <laughs> 그렇게 예쁘장하게 유리처럼 안 깨지더라고.
네.
띠용. 안녕해.
사랑하는 다정 생일 축하합니다.
다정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사랑해.
다정이 박수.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간지러워.
V.
응?
네. 아, 다정이 이거 V 하는 거구나. 다정이 V 해봐.
네.
아, 이거 뭔가 V 하는 거구나.
사랑하는
다정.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다정이가 불어야 되는데.
근데 황다정이 안 불어.
이거 선물 다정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와, 이거 뭐야?
공,
공이야. 그리고 이거는?
30.
보자.
아까, 응.
엄마가 읽어줄까 대신? 황다정, 그동안 미안했어. 그래도 생일 축하해요. 그리고 다음부터 괴롭히지 않고 예쁘게 말할게. 생일 축하해 황온유 형이. 황온유 형아가 썼어. 이거 밑에 글자 잘렸다, 온유야.
아, 그거 너무 안 들어가서 자르는 수밖에 없었어.
아, 황온유 형이라고 하면 안 돼. 오빠라 해야 되는데, 다정이한테는.
그래도.
알았어.
그런데 이거 아마 안 눌어도 안 부서질 거야, 단단해서.
보자. 시온이 오빠 선물 보자. 우와, 이거 뭐야?
아, 엄마 이것도 펼쳐봐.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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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뭐야? 새야?
응.
우와, 이거를 잘라서 색칠했어.
먹어.
이, 멋있네. 이건 뭐야? 편지도 들었어. 시온이 글자도 썼어.
아, 그런 게 펴펴.
황다장, 황다장, 황가장. <laughs>
맞아.
그래도 이제 좀 글자 좀 쓰네. 여도.
사이좋게 지내자 쓴 거지?
응.
사이좋게 하자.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가 다
박수.
불어 빨리 불어 불어 불어.
했어요.
아빠 다 불어야 돼.
내가
아, 자.
<laughs>